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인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구름 많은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십에서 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이, 삼 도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이 미터로 높지는 않겠습니다. 산림욕과 해수욕, 온천욕 이렇게 삼욕의 고장이라는 울진에 가을 진미 송이가 향기로 나그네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금강송 송이축제장에는 울진에서 생산되는 특산물이 총출동해 청정 울진을 홍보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소나무 울진 금강송 숲을 살포시 헤집고 나온 가을 진객 송이. 몸매 좋은 송이는 전국 식도락가들을 울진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몸값이 만만치 않은지라 관광객들은 선뜻 지갑을 열지는 못합니다.
예, 두 개는 사서 선물하려고 그래요. 근데 돈이 엄청 많이 들겠네요.
야, 친구야, 기다려라. 맛있는 송이 사갖고 간다.
한 송이씩 이루어진 송이 경매장에서는 갖고 싶은 욕심이 앞서 폭소 연발입니다.
너무 경쟁심 부르지 말고 오천 원 하나. 자, 손은 내리고 계세요. 자기가 원하는 사천 원, 사천 원에 사먹으면 내 손에 장을 지집니다. <laughs> 자, 사천 원, 오천 원. <laughs>
송이와 음식 궁합을 자랑하는 키토산 한우와 송이빵 무료 시식 코너에는 맛이라도 보려는 관광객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울진의 농어민과 마을기업이 생산한 품질 좋은 특산품이 총출동해 봄철 대게 축제와 여름 워터피아 페스티벌과 더불어 울진을 알리는 효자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울진의 그 생태 문화 관광 도시로서 예, 그 명성을 홍보를 하고 또 그 자연 그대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축제로서의 특징이 있다 하겠습니다.
백암온천과 덕구온천에서는 내일까지 대한민국 온천 대축제도 동시에 열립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 울진에 가면 입이 즐겁고 몸이 호사하는 축제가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
만약에 제가 한 송이를 딱 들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앞에 딱
중학교 한 학기 동안 시험 없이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한 자유학기제의 도농 간 격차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유은혜 의원에 따르면 서울 경기 지역 중학교는 이삼십 개의 진로 체험처를 제공하는 반면 농산어촌 학교의 상당수는 다섯 곳도 안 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유은혜 의원은 또 다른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지자체와 교육청, 체험처가 서로 협력하고 지방 소재 중학교에 대한 지원을 늘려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포스코가 이달부터 국내 철근 시장에 진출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베트남 법인에서 생산한 철근에 대한 케이에스 인증을 최근 마치고 연간 십만 톤 규모로 국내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현대제철과 동국제강이 국내 철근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 가운데 중국산 저가 제품에 이어 포스코가 가세하면서 철근 판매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영우 경북교육감이 대구에서 열린 아시아포럼 이십일 토론회에서 역사 교과서 국정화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밝혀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 교육감은 수학, 국어, 사회 등은 관계가 없지만 역사는 바르게 봐야 해 교과서 국정화가 필요하다며 지금의 역사 교과서 진보계열 학자들이 편향되게 기술하면 대한민국 역사를 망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역사 전공 대학 교수, 교사들에 이어 대학교 역사교육과 학생회 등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행동이 잇따르고 있고 정부의 근현대사, 독립운동사 축소와 역사 왜곡에 대한 비판이 잇따르고 있어 이 교육감의 발언에 대한 논란이 예상됩니다. 정부가 육상에서 발생한 산업 폐수 등의 해양 배출을 허용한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모두 일억 삼천만 톤의 육상 폐기물이 바다로 흘러들어갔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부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김승남 의원은 해양 투기를 규제하는 런던 협약에 가입한 여든일곱 개 국가 가운데 해양 배출을 허용한 국가는 우리나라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